이상한 소리 안 했어요.
가보자이.
오케이.
아 오리사, 오리사,
어, 야.
아, 오리사?
오리사.
아, 도, 도브 나왔다.
너 돌았어. 나 돌았어 이제.
네.
어 기다려. 야 근데 우리 탱이랑 같이 가야 돼.
아!
우리 탱이랑 같이 가야 돼.
이거, 이거 저거 깨줘야 돼.
우리 탱이랑 무조건 같이 가야 돼.
돼요, 이속돼요.
아, 나 못 먹겠는데?
어, 저, 나이스, 나이스.
어 야 없어, 없어.
저거 깨줘야 돼. 저
그래?
나, 나 갈게요.
야 우리 어. 아.
아, 이 백,
야 우리 탱 살려, 탱 살려, 탱 살려.
아니, 포탑을 남았겠는데, 얘들아?
야 잠깐만 야야야. 나 포탑 깨고 있어. 포탑 깨고 있긴 한데.
<laughs>
아, 개단단하네, 오리사.
아야야야.
아이고!
이거 이거 밤 밤 개피.
밤? 안 와? 잠깐만.
어, 하나 하나.
토르비욘, 토르비욘.
심해 개핀데, 심해 개핀데. 심해 잡았다. 저 비트
이,
어 시야 무리했어.
되거든요.
이 동안 내가 포탑 깼어, 얘들아,
바로 갈까요?
괜찮아. 우리 탱,
기다려봐.
한번
우리 탱.
아, 나 봤어.
와볼래? 가다가
얼른 앞으로 와줘야 돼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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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 가자, 가자. 야야 밤 야야. 야 이거 밤 밤 밤 밤 밤 밤 밤 알아, 알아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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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 여기.
야 그냥 야 그냥 잡아.
개피.
어 큰일 났다.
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
야 거기 뭐 있어?
심해 와 이제 심해 와.
어 심해 잘랐어. 잘랐어, 잘랐어.
나이스.
어 미안해. 아. 큰일 났다. 아. 둘 다 살았다.
도브, 도브
아,
아,
살아.
피인데.
도브 살아. <laughs>
아, 피인데.
아.
나 보, 보게 해야 된다, 거기.
호텔로 갈까? 호텔?
이속 끼고 확 돌죠 아니면은?
아니야, 정면 가야 돼.
정면가?
어 이거 근데 저 어 근데 이거
그래, 왜?
얘 포탑만 부셔주면 내가 용검 써볼게.
응.
어 이거 테레 어.
포탑을 내가 너무 오래 부순.
근데 포탑 부술 사람이 애매한데?
트레가 부 아 트레야 너가 부술래 아니면 그냥 돌아와.
내가, 내가 부숴볼게.
내가? 나 못 부수는데?
아 그래?
레디, 레디?
알았어, 내가 부술게.
아, 안 부서진다.
아 그냥 부숴 어
이거, 이거 내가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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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
어그로 어.
부숴야 되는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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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.
야 뒤에.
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. 오리사 때리는 중.
야 뒤에 심해, 뒤에 심해.
에스.
야 심해 본다.
나이스.
오케이.
아니, 뭐야 이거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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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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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말렙모기.
나이스.
오케이. 좋았어.
오케이.
나이스.
와, 도브 진짜 찐난다, 이번 경기.
어, 좋다.
제가 밀게요, 제가 밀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수면총 썼다, 수면총.
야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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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야 돼. 멀면 힐이 안 돼요.
예, 예, 예. 어, 이거 뭐야? 이 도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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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브.
야 저기 도르비 야 저기 토르비욘.
야, 야, 해변 없어, 해변 없어, 안 와.
아 근데 우 근데 우리 원힐 우리 원힐 우리 원힐. 아직 아직 루시 없어.
어, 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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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직 루시 없어.
오케이, 오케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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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수면총 튕겼어, 그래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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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돌아? 돌아?
난 이쪽 간다. 난 정면 간다.
근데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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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 잠깐만. 아 근데 우 우리 아직 안돼.
아이, 아파, 아이, 아파.
어, 야, 아, 양각 안
아,
파라다, 파라다, 파라다.
되나?
아프다, 아프다.
아이, 아파.
나 궁 있는데.
지랄. 이거, 이거 살 수 있나?
저 화물 좀만 밀고 갈까요, 저희?
아 야 까비.
야 우리 탱크 없어. 그리고 파라야 상대.
응?
오케이, 백.
아 파라.
그녀의 포탑이 또 설치됐다. 아, 진짜.
어 일로 일로 일로. 나 야 융화 있고 야 우리 힐러 둘 다 있어.
탱커만 바로 줍시다.
이거 탱 이거 탱커면 가자.
이거 융화 먼저, 융화 먼저.
아 야 살 어 살짝 흘리고 가자.
용광로.
어, 이거 꽂혔어.
어, 죽겠다.
아이고 까비.
아니, 뭐야, 뭔 소리야, 왜.
우리 루시 없어서 템포 조절 안 되겠다.
아 재채기.
아유, 딴 거 해야 되나?
아, 용검 쓸게, 이거.
빠질게요, 빠질게요.
어. 그래?
루시 오면 비트 용검 가자.
이거 내 거로 들어가자 일단. 내 거로 들어가고 비트 덮자.
왔어요.
됐어? 됐어?
아, 딴 거 할게.
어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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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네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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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도 돼?
비트 용검 가자.
다 다 싹 다, 싹 다, 싹 다.
어우 파르시 아프 씨. 나이스. 우리 힐러 궁 남았네.
메르시.
튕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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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겼어.
아, 파라 계속 개피.
계속.
아 그니까 저 안 죽네.
그만인데.
아, 까비, 까비.
빠져야겠다, 빠져야겠다. 어.
아 빠져 빠져. 일단 일단 살아. 어.
아 저 밤
왜?
화물 셋 좀 붙어줄래요?
아, 아, 아.
가 가도 될 것 같긴 한데?
가, 가. 고 고고고고.
어 이거 이거 화물에 터치 못하게 화물에 터치 못하게. 터치 못하게.
네, 붙고 있어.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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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아이고.
어 큰일 났다. 나이스. 야 나 야 나노 원숭이 나노 원숭이.
원숭이한테 붙어, 원숭이한테 붙어.
야 원
파라 살았다.
아유. 알갈. 원숭이 치는 중이야 계속.
어. 네, 실패. 나이스. 아, 포탑, 포탑, 포탑.
야 아나도 필.
나이스.
오케이 나이스.
나이스 팀.
오케이.
네.
좋은데?
오.
야 저기 뺐다.
그래, 얘들아, 하자.
아, 아프다.
메이 메이 메이.
메이, 메이. 메이 정크, 메이 정크에 저거, 저거 보리깨.
하나 부리?
아, 아, 아. 아니.
어.
화 화물 내 내가 밀어?
이래 아 어차 어차피 어차피 우리도 붙어.
아, 아, 아.
아 어 슬립 나 자, 나 자.
야 수면총 수면총.
딴 거 해야겠다. 아.
아니, 뭐, 한 대도 안 맞냐, 표창이.
응. 어 야 우리 자 우리 탱 살려 우리 탱 살려.
나도 좀.
아, 이거 걸렸다.
으.
아이고.
까비, 까비, 빼자, 빼자.
아 이렇게 갈라 놓겠다고?
우리까지 남았는데?
아 궁 거의 타가 차가는데 어떡하지?
해, 해, 해. 나도, 나도 용검 있어.
음.
용검이랑 같이 쓰자.
오케이, 오케이.
어
원숭이 거, 원숭이 거.
<laughs>
어, 누구 걸렸다. 더 걸렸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 보고 있어.
누구야, 누구야?
아, 까비, 까비. 부리, 부리. 빠졌.
아 오케이.
이것도 공 다 써서 밀면 되겠는데 우리 그냥.
어 이거 그냥 큐큐큐큐 해서 지면 답이 없는 거야 그냥.
점프원.
아, 못 잡았다.
어이 그래.
아, 더 뭐야 이거?
야 들어가자.
고고 고고 고고.
들어가자.
들어가.
야 이거 야 이거 무리했다.
아이고 우리.
원숭이 필?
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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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 메이 메이.
오, 나이스.
워- 원숭이 원숭이.
원숭이 반, 원숭이 필, 원숭이 필. 아, 해봤다.
애들 애들 나오면 공 써볼게요.
도지 나왔다, 도지.
음.
뭐야? 어, 뒤에서 민 것 같은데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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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벤.
아, 나 태그했어.
아 근데 이거 어 그렇다.
아, 미르 이거 안 죽어?
타이어다.
타이어 깼어.
커커커커 타이어 커.
나이스 나이스.
네.
아 저거를 잡았어.
브리필 브리필.
아 이거 달려가야겠는데?
오, 메이 잡았어.
나이스.
오케이. 그냥 밀 그냥 붙자. 나이스 나이스.
어, 삼 대 삼.
예.
와.
와 연장전
얘 매우
근데 우리가
간다.
빡센데?
시간도 없는데? 야 우리가 시간 더
<laughs>
오.
없어.
괜찮아. 좋아.